안녕하세요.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. 자, 기사식당이나 백반집에서 인기 많았던 볼 어묵 조림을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나게들 응용해 보세요. 자, 어묵 볼이에요. 자, 대림에서 나온 건데 일 킬로그램짜리인데 한 절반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회사 제품마다 뒤에 보시면 생선 함량이 좀 나와 있어요. 가정집에서 만들 경우는 좀 좋은 거, 함량이 좀 많이 들어있는, 생선 함량이 많이 들어있는 걸 사용을 하시고요. 업소에서 사용하실 때는 뭐 가성비가 좀 좋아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적당한 걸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절반 정도만 계량해서 볼 어묵 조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톡 쏘는 매운맛이 있는 청양고추예요. 세 개 정도만 얇게 슬라이스 해주시면 되겠어요. 어묵볼 나중에 졸이고 나서 마지막에 청양고추를 넣어갖고 좀 매콤한 맛을 좀 살려주도록 할게요. 맛있는 양념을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달달한 맛도 내주지만 윤기도 자르르 흐르게, 자, 물엿도 좀 계량해서 볼에 담아주시고요. 자, 단짠의 바란스를 좀 맞춰주기 위해서 자, 부점표 몽고 진간장도 투입해 주시고요. 설탕도 자, 팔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하성전 까나리 액젓이에요. 자, 십 그램 정도만 넣어갖고 살짝 감칠맛을 좀 내주도록 할게요. 자, 잡내도 잡아주고 좀 맛의 풍성함을 좀 내주기 위해서 미림도 넣어주시고요. 자, 먼저 요래요래 자, 밑에 있는 물엿과 양념을 잘 섞어주신 다음에 조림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물은 백삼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갖고 완전하게 다 뒤섞일 수 있도록 잘 녹여주시면 되겠어요. 참 쉽죠? 잘 나왔나 한번 맛을 딱 찍어 먹으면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예요. Very good입니다. 자, 홈이 깊은 둥근 원형팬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자, 볼 어묵을 넣어 주신 다음에 불은 강불로 켜주시고요. 자, 양념을 한번 살짝 저어갖고 다 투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양념을 아낌없이 싹싹 다 투입을 해 주셨으면요. 자, 자글자글 끓을 때까지만 자, 기다려 주시면 되겠어요. 가에서부터 자, 바글바글 이렇게 끓기 시작을 하면요. 불은 중불로 줄여 주시고요. 계속 졸여 주시면 되겠어요. 한 칠 분 정도 졸여준 것 같아요. 자, 국물이 어느 정도 자작하게 남았죠? 너무 많이 졸이게 되면 또 짜지가 너무 달아지니까요. 요 정도 남았을 때 청양고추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어묵의 볼이 색깔이 이제 짙어질 거예요. 자, 준비된 청양고추를 넣어주시고 고루고루 잘 섞어주신 다음에 매콤한 맛이 어묵볼에 잘 스며들기 시작을 하면요. 후추는 영 점 오 그램 정도, 자, 매장 컨셉에 맞게끔 살짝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고소함을 더한 자, 깨도 넣어주시고요. 대파는 안 넣어요. 대파 들어가면 지저분하게 보입니다. 자, 어때요? 냄새가 거기까지 가나요? 아주 그냥 부들부들한 게 단짠이 하나 딱 집어서 넣으시면 아주 볼이 터지는 것 같이 맛있는 맛이 올라오니까요. 요래요래 맛있게 따라 하셔갖고 자, 매장에서는 맛나게 손님들한테 대접하시길 바라고요. 가정집에서는 맛나게 즐거운 식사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도 또 알찬 레시피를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.